와, 충주가 아름답게 보입니다. 지금 탄금대 인증센터를 방금 지났고요.
아빠 제일 잘 돼 있어요. 아빠 지금부터 이제 아빠가 더 온 길이에요?
잠시 후 12시 방향 직진 경로입니다.
아니, 여기 아빠 처음 와요. 충주댐 인증센터는 처음 가요.
아빠 어딜 간 거예요? 대체?
여기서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여주에서 탄금대까지만 왔고요.
네. 충주는 알아봤어요?
그러니까 충주가 탄금대잖아요.
네.
그다음에 지금 여기는 충주에서 충주댐 가는 길이라서 안 와본 거죠. 충주댐은 안 가봤어요.
잠시 후 12시 방향 직진
아, 우리 돌아가는 거예요?
예?
경로입니다.
돌아가는 거예요?
여기 다시 왔다 내려와야 돼요. 이 길로 똑같이.
맞바람이네요?
이 정도야 뭐.
2.3km 직진 구간입니다.
그래도 올 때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이제 올 때 바람이 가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설마. 서린이 앞으로 가세요.
네.
한 줄로 가요. 오, 바람 많이 부는데? 은선이 잘 타시네요. 시원하다. 해가 안 비치니까 너무 좋아요. 바람 불고 시원합니다. 주말인데 여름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한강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자전거 타기가 쉽지가 않은데. 갑자기 윤설이 이렇게 빨리 가. 천천히 가, 지쳐. 서린아, 천천히 가. 천천히 가라고, 천천히. 그렇게 빨리 가면 금방 지쳐. 힘 비축하면서 천천히 가. 가능한 브레이크 밟지 말고. 브레이크 밟으면 그만큼 너가 에너지를 소비한 거잖아. 기어를 한 단 내려도 되겠다, 서린아. 아니지, 반대로 해야지. 그렇지.
아빠 너무 멋있다, 여기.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그렇다.
탄금호 순환 자전거 길이라고 써있네요. 매미도 울고. 자, 쭉 가보겠습니다.